대구 같은 경우에 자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뭐 부산 같은 경우야 수도권이 너무 멀어가지고 사실은 자재를 수도권에 시킨다는 건 상상을 못 하잖아요.
네. 네.
대구는 약간 중간에 있어서 이렇게 수도권 쪽에 있는 자재를 조금 많이 쓸 일이 없나요?
이제 본부로 운영하다 보니까 이게 부산의 목재상이라든지 아니면 필름 업체들 수시로 뭐 싸게 주겠다, 뭐 타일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수시로 연락 옵니다. 저는 자재상하고도 친분이 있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뭐 1, 200원 아끼는 것보다는 내가 필요할 때, 내가 당장 지금 부산에 공사하더라도 지금 당장 자재상에 전해가지고 석고 한 장 가져오세요 그러면 올 정도로 당장 몇백 원 아끼려다 나중에 필요할 때 무슨 일이 생기기 때문에 모든 자재상이 금액적인 보다는 신뢰로 하기 때문에 다른 데 연락 오더라도 뭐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그 S 할 때도 마찬가지일 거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어쨌든 간에 서울 쪽이나 경기도 쪽에 있는 그런 쪽에서 다이렉트 거래는 안 하고 계시다.
네, 맞습니다.
대구 쪽에서 보통 소화를 하는 편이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네.
대구에서 지금 이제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최근에 혹시 정본부장님이 생각하시는 애로사항 같은 게 좀 있으세요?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뭐 일단 대구가 경기가 안 좋아요.
네.
그러니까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뭐 매스컴이라든지 알고 계시지만은 뭐 대구 쪽에 뭐 소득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비중이 제가 알기로는 가장 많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뭐 소상공인들 바로 타격을 받으니까요. 최근에 상담 가면은 많이 듣는 말이 장사만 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게 많거든요.
장사만 하게 돼.
네, 장사만 하게. 지금 공사하는 데도 마찬가지입니다. 70평 하고 있는데 장사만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원하시는. 그러니까 평수 70평이면 상당히 큰 평수입니다. 이게 고깃집인데, 근데 이런 경우 어떤 애로사항이냐면은 이게 장사만 하게 해서 견적서를 날리고 이제 실제로 공사를 들어가면은 마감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건 아닌데 더 해주고 싶은데, 그런데 이 금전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또 제 성격상 또 안 해주면 또 안 될 것 같고 제 돈을 써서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 애로사항이 솔직히 그겁니다.
네네네.
내 마진은 정해져 있고, 여기서 지금 또 주방을 만들고 있는데 주방을 어느 정도까지만 타일 붙이기로 했는데 이것도 구조상 좀 올려야 될 것 같은. 그러면 주방 타일 10평만 늘어나도 이건 그냥 100만 원, 150만 원 날아가는 건데 이게 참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솔직히 애로사항입니다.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대부분 다 그냥 장사만 해주십시오. 좀 저렴하게 해주십시오.
지금 제가 볼 때 솔직히 일반적인 사람들은 장사를 안 하려고 하는 게 맞거든요.
네.
부동산 하는 분들이랑 대화를 해봐도 인테리어 하는 사람들이랑 얘기를 해봐도 그나마 또 하게 되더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도배만 한다거나 페인트만 하고 그냥 뭐 어쨌든 간에 주방에 이렇게 뭐 꼽을 수 있게끔만 전기만 돌아가게 해달라.
네.
저도 최근에 유튜브 하면서 몇 달 동안 일 안 하다가 몇 군데 잠깐 가보니까 30일 정도면 보통 한 3천만 원 정도 왔다리 갔다리 정도는 써야 뭐 바꿀 수 있잖아요.
네.
그거 저렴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1,000만 원도 못 쓰는 상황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안타깝죠, 이제 그런 경우.
1,000만 원도 못 쓰는 상황인데 그거마저도 맞춰 드려보려고 하더라도 그마저도 자격이 좀 부족하신 분들을 많이 봐요.
네.
그래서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셀프로 인테리어를 한다거나 자기 스스로 자재를 사가지고 어떻게 해보려는 분들 되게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혹시 뭐 도움될 법한 말을 한번 해주신다면.
네. 근데 제가 많이 들은 말 중에서 일단 셀프 인테리어 본인들이 직접, 근데 대부분 다 후회를 하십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보다 오히려 맡기는 것이 더 저렴하지 않나. 왜냐하면 여러 가지 뭐 자재 문제라든지 아니면 공정 문제라든지 아니면 또 내가 못하는 부분을 또 뭐 목수라든지 이거 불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뭐 이틀 걸릴 걸 뭐 왔더니 4일 걸리더라, 5일 걸리더라. 따져보니까 나 몸은 힘들고 금액은 더 많이 나가고 오픈은 더 늦어지고, 이걸 계산해 보니 뭐 배보다 배꼽이 더 커버리는 그런 경우 있었다고 많은 점주들이 말씀하셔가지고. 네.
저희가 보통 보면 경기 좋을 때는 전체적으로 손대는 사람들이 많고 경기가 안 좋으면 뭐 직접 망치로 두들기려는 사람들이 조금 많이 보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좀 제일 안타까울 때가 직접 이렇게 두드리시다가 혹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낚이셔가지고 공사를 하다가 중간에 스톱되고, 혹은 자기가 하다가도 스톱되고 다시 연락 오는 사람들, 저희가 만져줄 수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상황들일 때 좀 답답했거든요.
많이 있죠. 예.
500만 원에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 700만 원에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이렇게 계산기를 두드렸을 때 정무장님 생각하실 때는 순수하게 그 계산기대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뭔가 다른 게 생길 거라고 생각하세요?
뭐 일단 제 선에서 봤을 때 이건 터무니없다 그랬을 때는 이게 분명히 다른 문제가 있더라고요. 뭐 최근에도 그런 경우 봤으니까요. 대구의 큰 치킨입니다. 이건 정확한 명칭을 말씀드리면 안 되겠지만은 저희 견적가 대비 뭐 50% 이내로 견적가가 들어가는가 봐요. 저희도 비싼 견적은 아니거든요. 저희보다 50% 낮다는 것은 이건 문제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가 저희가 들어갔을 때 한 3주에서 길어봤자 한 달 공사를 석 달 정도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목수분이 뭐 5명, 6명 들어와가지고 일주일 뒤에 가더라도 한 명만 뭐 반장급인가 봐요. 그분만 뭐 일을 하고 나머지 5명은 그냥 어슬렁거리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었고, 실질적으로 견적가 대비 터무니없다 그러면은 당연히 뭐 무슨 문제가 있지 않은가, 제 기준에서.
뭐 솔직히 정부부장님도 이제 많이 겪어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진짜 많이 겪어봤거든요.
예.
내가 쓴 목수 혹은 내가 쓴 페인트가 어떤 사람은 이 정도의 3일 뭐 혹은 이틀 만에 끝내는 사람 있고, 어떤 사람은 3명이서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해갖고 일주일 하는 사람들, 작년 말에 정말 이렇게 등골 오싹할 정도로 고생했던 적이 좀 있거든요.
예.
솔직히 사람 되게 중요하잖아요. 반장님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저희 소망디자인에 들어와서 그냥 셀프로 혹은 직접 누구 사람들 불러갖고 시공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희가 공사를 못 해드리더라도 그분들이 또 나중에 돈 벌어서 저희를 찾아올 수도 있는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고, 그분들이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직접 인테리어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 좀 도와주실 수 있는 충고를 한다라고 하면 어떤 사람을 어떻게 골라라 뭐 이런 걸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참 사람 고르는 것이 정말로 힘듭니다. 실질적으로 뭐 저희도 가면은 저를 딱 보고 믿을 만한 사람이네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일단은 많은 사람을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일단은요. 그리고 인테리어 쪽이니까 뭐 홈페이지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 회사의 얼굴인 포트폴리오는 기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뭐 50개, 뭐 100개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신생업체들 같은 경우는 신생업체라고 다 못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처음부터 뭐 잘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업체들은 이제 많은 상담이 필요할 것이고, 이게 신생업체가 아니고 뭐 10년 됐다, 뭐 좀 오래된 업체다 그러면은 꼼꼼하게 따져보는 것이 시공 사진이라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시공 끝나고 사진. 시공 끝나고 간판 있고 전화번호가 나와 있는지, 자신감 있게 그 회사는 뭐 이런 회사 공사했고, 그리고 간판에 요즘에 전화번호가 없는 게 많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전화 한 통 돌려가지고 뭐 업체랑 뭐 공사 잘 하셨느냐, 조언 듣고 싶다 그러면은 업체에서 뭐 괜찮았다, 좋았다, 아니면 안 좋았다 그런 거 기본적으로 해주시니까 어느 정도 도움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종무장님도 본인이 이렇게 공사 수십 개 하는 동안에 본인이 공사했던 집 그 손님들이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느낌이 있잖아요. 끝날 때.
예, 맞죠. 예, 예.
그죠? 만약에 싫어한다라고 하면 솔직히 그 포트폴리오에 안 올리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요.
뭐 사진 찍으러도 못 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알려주고 있는 게 솔직히 공사 완료된 포트폴리오 올릴 때 절대 상호가 안 나오게 할 거다, 나쁜 사람들이면.
예.
왜냐면 자기가 더 잘 알기 때문에.
예.
저도 진짜 움찔거리고 막 울며 겨자 먹기로 사진 찍으러 가서 정말 제지인 기분으로 갔던 집이 몇 집 있거든요. 저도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그래도 내 포트폴리오니까 죽을 각오하고 호흡은 또 몇 번 하고 들어갔어요. 근데 진짜 나쁜 사람들은 저는 못 갈 거라고 봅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저같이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고 현장 하나씩만 열심히 했는데도 못 들어간 집이 있었는데 현장 던져놓는 사람들 이 바닥에서 사진 찍으러 정말 못 갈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면 공사 끝난 완료 사진은 있는데 집기류가 다 들어가 있는 완료 사진이나 혹은 바깥에 간판 사진이 안 보이는 게 참 많잖아요. 저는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 어쩔 수 없이 직접 셀프로 인테리어를 해야 되거나 혹은 가격이 저렴한 업자를 만났다라고 하면 꼭 포트폴리오 한번 확인해 보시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구 정본부장님께서 대구에 보고 계시는 구독자 정본부장님을 보게 되면 처음 보시게 될 건데 그분들한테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면?
인테리어 업종을 들어와서 저도 많이 배우고 있는데 솔직히 100% 알지는 못합니다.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변수를 어떻게 해결하냐에 따라 가지고 뭐 좋은 업체냐, 나쁜 업체냐, 추가금이 발생하는 업체냐, 아니면은 그냥 사비로 다 메꾼 업체냐. 근데 저희는 최소한 소망 같은 경우는 일단 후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비로 어떻게든 메꾸는 변수까지 계산을 못했던 저희 소망 잘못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대구에 계시는 분들 많이 힘들 건데 소망 찾아오시면은 무조건 싸게보다는 또 합리적인 금액으로 최선을 다해서 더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다 그러죠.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최소한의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최소한 나쁜 사람은 아니고 그래도 뭐 정직하게 하니까 다른 데보다는 괜찮지 않을까.
그러면 처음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추가 금액이 100% 발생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뭐 계약할 때 미리 말씀드립니다. 간단하게 뭐 1, 20만 원, 뭐 50만 원 이 정도는 그냥 해드립니다. 근데 생뚱맞게 뭐 룸을 하나 만들어준다든지, 아니면은 큰 뭐 장을 또 만들어 달라든지, 큰 장이 예를 들어서 미용실 장, 상, 하부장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안 됩니다. 그러면 소비자들이 웃으면서 당연하죠 그럽니다. 이렇게 상담하면서 미리 다 들어갔던 내용들이고, 지금도 하는 공사도 지금 설 때 그 한우 세트를 선물 받았거든요. 한 30만 원 정도 할 겁니다.
네네네. 와.
<laughs> 그거 받으면서 또 저희가 해주는 것이 뭐 한 100만 원 이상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러면 지금 어쨌든 간에 손님이 잔잔하게 한두 가지씩 요구하는데 그게 크게 정본부장님한테 무리가 안 가면 돈이 몇 푼 정도 들어가는 그냥 해드린다. 뭐 이렇게 제가 이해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근데 제 돈으로 나가는 경우도 별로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 작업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목공이다, 전기다, 그래서 여기 더 하나 더 달아줘. 그러면은 소망인데 당연히 달아드리죠. 즉 한마디로 유대관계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유대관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잡처리 만약에 뭐 와가지고 한 10분 할 거 실질적으로 한 100만 원짜리도 있거든요.
네네.
지지더라도 용접하고 자주 준비하고 이런 경우도 보면 그냥 와서 해주는, 예전에 뭐 가마치도 그 시중에서 작업하고 그러면 100만 원 넘어갈 겁니다. 예, 그 정도도 그냥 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예. 우와.
그러니까 이게 그분도 나한테 또 도움을 받겠죠. 또 다른 공장에서. 예, 이런 부분이 참 좋습니다.
와, 저도 솔직히 가마치도 해달라고 하면 절대 공짜로 해준 적이 없거든요. 그거 솔직히 저한테 좀 치명적이기 때문에.
예.
근데 또 제 나름대로는 한 300만 원 이상이 들어가야 화장실에 서비스를 해줬던 적은 있어요. 내가 연산동 있는 카페에.
그건 이제 반대.
근데 그게 이제 사람 심리인 것 같아요.
<laughs>
내가 그 친구한테 잘해주고 싶었다기보다는 그 점주가 저한테 했던 게 있거든. 그냥 그 일부분의 감동이 내를 무리하게 만들어버린 게 좀 있었었고, 아마 정부장님도 아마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욕은 아니지만 쌍스럽게 행동 딱 하면 같이 맞짱 떠버리거든요. 그런 경우는 나 솔직히 요만하나 못 알아박는 것도 하기 싫어지기 때문에, 솔직히 보고 계시는 분들 뭔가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인테리어업자가 어차피 나쁜 놈이면 빨리 차단을 하시는 게 맞고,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뭐 얻어먹으려고 그냥 건들지는 않으시는 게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분들도 사람인지라 어쨌든 크게 이렇게 구역이 변경된다거나 실이 하나 만들어진다거나 이런 게 아니면 잔잔한 거는 내한테 무리가 가지 않으면 어쨌든 간에 좀 해주려고 노력은 하신다.
그렇죠. 예.
그런 마인드는 지금까지 갖고 계시네요.
예.
그러면 오늘 얘기 잘 들었고요. 지금 대구에 본부장님께서 지금 늦게까지 일을 하시고 밤늦게 지금 부산에 내려와서 인터뷰에 응해주신 거거든요. 대구에 계시는 구독자분들께서 도움 되시라고 대구에서 총괄하는 정부장님을 불러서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